마.
예?
예. 오늘 어디가? 어디 갈까?
뽀로로 만나러 가요. 응.
출발. 뽀로로? 뽀뽀로로? 차 와요. 어? 어? 주문하세요. 으뜸아, 밥 먹으러 가자, 밥. 밥 먹으러 가자, 밥. 밥, 맘마. 맘마. 밥 먹을 거야.
안녕 해야지, 안녕.
안녕. 안녕 해줘, 안녕.
으뜸이 맘마 먹을 거야. 맘마 먹을 거예요? 맘마. 아니야? <laughs>
짜장. 마라탕.
일어날 것 같은데 뭐?
뭐 어떻게 그
티를 벗길까?
목에다가 뭐 하나 놓고 먹이죠.
대부분 묻으면 빨면 되는데.
으뜸이 맛있게 먹어요.
네, 해야지.
<laughs> 아이, 맛있다. 으뜸이 중간 결과. 배봐, 배. 우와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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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뽀로로 안녕. 응, 뽀로로. 올라가봐, 올라가봐. 출발. 우, 우. 차 타러 왔어요.
네. 이거 뭐야? 뽀록뽀록 꼬마 기차예요.
응? 애기들, 애기들만 타는 것 같아, 애기들만.
엄마. 엄마, 맞아, 엄마. 아니, 어.
네? 으뜸아. 아빠. 재밌었어?
울 줄 알았는데.
<laughs> 싹싹. 두 번째. <laughs> 너무 개, 개, 개상한 거 아니야?
아, 창피한데?
<laughs> 그거 녹아야, 녹아야지. 녹아야지. 문도 닫을 줄 알아? 점프, 점프, 점프.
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오.
안녕. 엄마 안녕해줘. 옳지. 옳지. <laughs> 안녕. 옳지. 엄마.
뽀로로 친구들 나온대, 으뜸아.
졸려요, 우리 애기.
많이 졸리정. 잠도 못 자고, 그치?
네.
이거 보고 가자, 으뜸아.
친구들 안녕. 와, 진짜 많다 우리 친구들. 와, 우리 친구들 뽀로로 보러 왔어요? 어? 어? 그러면은 뽀로 언니 보러 온 사람?
으뜸아. 뽀로로 안녕. <laughs> 뽀로로 안녕. 으뜸아.
<laughs>
오, 재밌게 놀았어요?
네.
아, 아, 지금 사서 고생하고 있네, 우리. <laughs> 너무 주차장이 먼 데다 대놔갖고. 으뜸이 재밌게 놀았으면, 으뜸이 재밌게 놀았으면, 으뜸이가 구독.
좋아요. 구독.
으뜸이가 너무 졸려해서 오늘은 여기까지.
졸려, 졸려. 안녕.
으뜸이 안녕.
옳지. 으뜸이는 차에 탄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잠들었어. 낮잠도 안 자서 많이 피곤했을 텐데 가는 동안 푹 자, 으뜸아. 안녕.